첫 번째 주제는 암살자의 준비 과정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계획과 철저한 분석을 통해 목표를 제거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 과정을 거칩니다. 특수한 화학 용액과 장비를 사용하여 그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암살자가 과거의 위협에 간신히 대처하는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는 위협적인 상황에 닥쳤을 때 빠르고 정교하게 반응하며 자신의 생존을 위해 불가피하게 싸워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전문성과 정신력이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이제 주인공이 새로운 인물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연히 만난 여성과의 사건을 통해 그는 복잡한 감정에 휘말리게 되며 그녀와의 관계는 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여성, 리사는 가난한 학생들을 가르치는 헌신적인 교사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제이슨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협박을 받았고 자신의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불가피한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녀의 내적 갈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때 제이슨은 리사를 구하기 위해 첫 번째 목표인 무기 밀매자를 처치하기로 결심합니다. 이 무기 밀매자는 아프리카에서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인 범죄자로 제이슨은 교도소에서 그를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남은 그에게 커다란 도전이 될 것입니다. 교도소라는 극한의 환경에서 제이슨은 무기 밀매자를 죽이기 위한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는 기회를 찾아 그를 기절시킨 후 독극물을 사용하여 사고처럼 보이도록 미리 준비함으로써 탈출해 기회를 엿보게 됩니다. 그의 전략은 점점 정교해집니다. 제이슨은 첫 번째 목표를 처리한 후 두 번째 목표에 접근하기 위해 더욱 정교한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는 수영장 위에 폭탄을 설치하고 적의 예측을 벗어나는 방식으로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합니다. 이 과정은 전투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제이슨은 적의 경계가 강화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기회를 잡습니다. 그는 적의 동선을 분석하고 순간을 기다리며 그의 임무를 마무리 짓고 친구와의 대화를 이어갑니다. 이러한 여유는 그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세 번째 목표를 겨냥할 때 제이슨은 적의 방어가 철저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에 그는 직접적인 공격 대신 협상으로 접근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그는 가짜 죽음을 활용한 계획을 세워 목표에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합니다. 제이슨은 적의 기지를 공격하기 전에 모든 계획을 철저히 세웁니다. 그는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어 적들의 대다수를 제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의 전략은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제이슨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치밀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폭발이 일어나는 순간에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친구를 구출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는 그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적의 수장인 닭은 제이슨과의 대결에서 자신이 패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만하게 행동합니다. 그러나 제이슨은 그의 경계를 쉽게 넘어서며 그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적을 응징하게 됩니다.